안녕하십니까. 광주교육대학교 교수 이정선입니다. 임인년 설을 맞아 새해 인사드립니다. 이천이십이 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기를 바랍니다. 광주 시민 여러분, 지난 이 년간 코로나십구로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. 특히 학교가 멈춰도 배움을 멈추지 않았던 학생과 학부모님, 그리고 선생님들께 진심으로 감사와 존경의 마음을 전합니다. 새롭게 시작하는 이천이십이 년 새해, 여러분 모두 뜻하시는 일 성취하시기 바랍니다. 우리 광주가 미래와 변화를 향하고 안전하고 행복한 사회가 되기 위해 저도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 광주 시민과 교육가족 모두 몸 멀어도 마음만은 넉넉한 설 연휴 되시기를 기원합니다. 다시 한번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. 감사합니다.